하루 종일 굴삭기로 막 달렸더니 해가 벌써 졌습니다. <laughs> 해가 벌써 제 머리 쪽으로는 졌습니다. 저기 뒤쪽으로 서산에 지금 해가 열심히 지고 있네요. 방송 중. 그래서 잠시 미팅을 하러 나가는 중인데, 냉수가 온 것 같은 느낌이긴 합니다. 구름 해무가 오전에도, 어제도 보니까 오전에도 해무가 꽤나 많이 피어 있던데 오늘도 만만치 않게 냉수대가 표면 온도가 조금 내려간 모양입니다. 지금 카메라가 있는 위치는 남울진 평해읍의 거일 2와 거일 1, 2와 거일 1, 2리의 경계에 지금 제가 위치해 있습니다. view가 아무래도 여기가 좋아서 늘 여기서 스타트를 하는 경우가 많죠. 달려보겠습니다. 10분 동안. 보들피리님 정말 오랜만입니다. 제가 라이브 자체를 너무 뜨문뜨문 하다 보니까 우리 찌님들 잘 못 뵈서 잘 지내시죠? 맛있는 맛저 하러 갑니다. 점심은 오늘 먹을 시간이 없이 산속을 달리다 보니까 장비가 워낙 지금 많은 사람들이 같이 쓰는 공용 장비다 보니까 3일 예약했는데 반품하는 걸로 했습니다. 도저히 너무 힘이 들어서 두 번 다시는 굴삭기 작업을 하지 말아야겠다. 예, 너무 힘들어서 우리 남울진 평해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장비를 빌려서 제대로 써본 적이 단 한 번이 없네요, 지금까지. <laughs> 정말 이건 정말 너무합니다. 정비 불량은 아닌 것 같은데 그 많은 사람들이 쓰다 보니까 뭐 노후된다? 너무 많이 써서 뭐 그러거나 말거나 정비가 돼서 어쨌든 일을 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데, 빨리 팔고 기간이 아니라 성능 테스트를 기사들이 딱 해보고서 아 이거 교체해야 된다 하면 바로바로 해야지, 뭐 생색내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정말 농기계들 한번 정확하게 좀 분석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늘 지나가면서 이거 해안 힐링 하려고 이렇게 제가 방송을 틀어놓고선 계속 주제에 맞지도 않는 엄호한 엉뚱 소리만 많이 짓거려서 죄송합니다. 여기 두 바다 해상 유료 낚시 공원인데 이건 뭐 얼마나 사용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그 참 세수가 수백억이 낭비가 된 참 어이없는 태풍 피해 발생에 따른 전면 출입 통제라는 저 한국수자원공사 저 프랭카드 동해본부는 너무합니다. 버들피리님, 아유, 제 구해드릴게요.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이게 지금 바다 울진 바다 목장 해상 낚시공원이라고 만들어 놨는데 주무부서가 지금 저게 한국수자원 한국수산자원공단 동해본부입니다. CCTV 녹화 중 해당 시설물 무단 침입 시 고발 조치, 안전사고에 대한 모든 책임 본인에게 있음. 전면 출입 통제. 아, 정말 이 시대에 맞는 문구입니까 저거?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아니, 세금을 국민 혈세를 이렇게 들여가지고 쓰지도 못할 거 흉물스럽지 않습니까? 저런 프랭카드를 요즘에도 붙인나 저런 문구를 쓰지도 않거든요. 저희 봉건 시대의 그 날과 그 캐캐묵은 그 관리하는 그런 족속들이 쓰는 그런 문구 요즘에 다 부드럽게 바꾸잖아요, 다들.
저거 또 철거한답니다. 저거 철거하는데도 또 수십억 깨집니다. 만들 때도 100억이 넘게 들었었던 것 같은데. 예, 부드프리님 연락 주세요. 문자 주셔도 됩니다. 부담되시면. 바다 힐링 하려고 하는데 뭐 계속 스트레스 받는 소리만 해서 죄송합니다. 아, 보면 또 생각나면 갑자기 막 연명 지랄 맞은 또 성격이 나오네요. 바다는 정말 보고만 있어도 행복한 잔잔한 호수 같은 날씨입니다. 멋집니다. 아, 여기는 용치곶. 우리 울진 지도상에도 보면은 호미곶, 포항의 호미곶처럼 토끼꼬리처럼 튀어나왔다가 이렇게 구렁포처럼 쏙 들어간 데도 있잖아요. 우리 여기 울진으로 치면 그렇게 쏙 들어간 곳입니다. 용칫골이라고. 아, 날씨 정말 좋네요. 야간에 시운전도 할 겸, 아유, 안 된다. 아, 예, 하지 말아야 될 것 정했는데, 야간 낚시, 야간에 배를 운영하는 거. 아, 지금 현재 배로서 컨디션이 그래서. 그리고 굴삭기 작업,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나씩 하나씩 좀 메모를 해야겠습니다. 온몸이 지금 망가진 것 같습니다. 허리도 막 깨지, 정말 뭐 호흡을 못할 만큼 심각하게 아프네요. 우리 찐님들은 저녁 식사들 맛있게들 하시고요. 이제 1분 30초 남았습니다. 저기 머리 위로 스카이워크까지 가서 끝내려고 했는데 그까지도 가지도 못할 수도 있겠네요. 우와.
다 왔습니다. 5초, 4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는 남울진 후포항 스카이워크 다리 밑입니다. 나중에 뵙겠습니다.